자, 이 짧은 샤프트와 A7을 결합합니다. 여기 A7이 있어요. A7 볼록 나온 부분에다가 가장 가까운 이쪽 두 구멍이 있는데 여기 아래 호에 가까운 부분에다가 짧은 샤프트를 끼웁니다. 짧은 샤프트 끼우는 게 쉽지 않네요. 깨지지 않게 꾹꾹 눌러서 잘 끼워줍니다. 끝까지 들어가게끔요. 그리고 어떻게 하래요? 이 두 개를 끼웁니다. 이 두 개 끼울 때 아까 말씀드렸죠? 홈에 맞게끔 끼워주시고 이것이 자, 얘네들이 어디에 들어가게끔요? 이렇게 결합되는데 여기 결합될 때 무엇이 필요하느냐? C9이 필요하대요. C9, 선생님도 C9을 찾아볼까요? C9, C9이 자, 여기 있습니다. C9 여기 있어요. 여기 이걸 뜯어서 자, 쉽지 않네요, 선생님도. <laughs> 이렇게 해서 끼워 넣고 그런 다음에 이것을 이렇게 끼워 넣습니다. 결합이 됐죠? 샤프트는 요게 끼우고요. 위쪽에 이렇게 해서 두 개를 겹쳐서 끼워 넣는 거예요. 대롱대롱 달랑달랑. 자, 이렇게 하시고 이제 첫 번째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A6, A6번이 어디 있을까요? A6번, A에 6번, 두 개가 6번이죠? 예쁘게 뗍니다. 떼어서 결합을 시킵니다. 뒤집어서 조립을 해요. 이렇게 뒤집어서 모양이 똑같게끔 나오게끔 이렇게 해주시고 결합을 시켜주세요. 자, 두 개를 조립해 주시고요. 그 다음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자, A의 3, A의 3번, A의 3번이 얘죠? A의 3번 예쁘게 뜯습니다. A의 3번을 예쁘게 뜯어서 여기에 끼워 넣습니다. 자, 예쁘게 이 그림과 똑같이 이 두 녀석이 하늘을 바라보게끔 해주시고요. 샤프트도 하늘을 향하게끔 하여서 이렇게 끼워야 되겠죠? 이 방향이 아니라 이 방향으로 눌러서 끼웁니다. 눌러서 예쁘게 끼웁니다. 끼워요. 자, 그럼 이렇게 됩니다. 보세요. 이 샤프트를 돌리면 이렇게 움직이는 게 보이나요? 자, 이렇게 됩니다. 자, 이렇게 된 상태에서요, 고정을 시켜야 되겠죠? 판 스프링이 필요해요. 우리 지금 스프링 두 개가 있습니다. 그죠? 스프링 두 개, 판 스프링 요 두 개 잃어버리면 안 됩니다. 이렇게 꼬여 있을 수도 있어요. 자, 꼬여 있을 때는 살살 이렇게 돌리면 빠집니다. 결합이 빠져요. 이 두 녀석을 어디에 넣으래요? 여기 보이시면 여기 의치에다가 하나, 두 개 집어넣습니다. 그리고 C4, C4가 어디냐? C의 4번, 4번, 4번 어딨나요? 4번과 여기도 하나 있고요. 그리고 여기도 하나 있네요. 이렇게 C4번 두 개를 어떻게 해요? 눌러서 끼우는 건가 봐요. 눌러서 끼웁시다. 이거 탁 하면 튕겨나가요. 조심해요. 한 번에 끼우셔야지 여기서 탁 하고 튕겨나가는 순간 둘 다 잃어버려요. 스프링과 요 C4번 부품 다 잃어버립니다. 꽉 끼웁니다. 꽉 꼈어요. 그죠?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눌러서 이렇게 꽉 끼웁니다. 어우, 제대로 안 껴졌어요. 잘못 들어갔어. 이렇게 해서 꽉 해서 꾹 눌러줘요. 꾹, 꾹, 꾹. 꾹 눌러주면 이제 고정이 되죠. 고정이 되죠. 그죠? 고정이 됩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이제 여기에다가 무슨 짓을 하느냐. 요 다음 단계에서 보시면 아시다시피 요 휠을 이 위에다가 끼워줍니다. 쭉 끼워줘요. 쭉쭉쭉. 끝까지 끼워줘야 돼. 끝까지. 끝까지. 끝까지 끼워주세요. 쭉쭉쭉 눌러주세요. 힘이 좀 세야 돼. 눌러야 돼. 어쩔 수 없어요. 쭉쭉쭉쭉 눌러서 부러지지 않게, 그 대신 부러지지 않게 골고루 힘을 줘야지. 이렇게만 하면 부러져요. 골고루 이렇게 두 군데에서 양쪽에서 같은 힘으로 눌러주시고요. 그리고 이렇게 완성이 됐으면 이걸 돌렸을 때 이렇게 엔진처럼 돌아갑니다. 여기에 우리 아까 있었던 파란색 기어 있죠? 요 기어. 요 기어 부품을 이후에 결합시킵니다. 짠, 탈칵 소리가 나요. 그러면 이렇게 엔진이 돌아갈 때 기어가 이렇게 돌아가면 엔진이 달랑달랑거리면서 실린더가 왔다 갔다 하는 게 보이시죠? 자, 이 상태에서 투명한 색 아까 있었던 A2와 A1, 여기 보시면 여기 있었던 요게 A1이고요. 그리고 여기 있는 A2를 예쁘게 뜯어요. 그래서 이 두 개를 결합시킵니다. 여기 보이시죠? 똑같은 모양으로 둬요, 얘를. 지금 보세요. 똑같은 모양으로 이렇게 두고요. 이 상태에서 A2고 A1이죠. A1을 어떻게 하래요? 둘 다 결합을 하래요. 요걸 예쁘게 이렇게 결합을 하래요. 두 개를 결합하시고 딱 소리가 나게 딱 빈틈없게 꽉꽉 눌러줘요. 꽉꽉 눌러줘요. 그리고 이것을 어떻게 하래요? 여기에 끼우는데 끼울 때 하나는 여기, 하나는 여기에요. 여기와 여기, 이 부분과 이 부분과 이 부분 각각의 오른쪽 끝부분에 끼우고 끼웁니다. 꽉 끼워야 돼요. 이때 조심해서 끼웁니다. 정 안 되겠으면 선생님 부르세요. 이거 힘들어. 그래서 꽉꽉 끼웁니다. 어우, 손톱 아프네요, 선생님도. 꽉꽉꽉꽉 조심해서 끼웁니다. 자, 요거를 잘 끼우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자, 끼웠어요. 자, 끼우고 이번에는 2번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. 이거 어느 정도 완성이 된 거예요. 자, 엔진 돌아가면 자, 보이시죠? 잠시 끊었다가 2번 여기서부터 또 조립해 볼게요.